신영미 시인의 산촌의 사무다이 출간기념회 사회를 맡은 오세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먼저 요거 다 받으셨죠?
예, 예.
한번 좀 손에 잡아주시겠어요? 출간기념이니까 이 시간만큼은 좀 만져주시고 그리고 한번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오신 분들 다 드리면 되겠네요.
네. 여기 54쪽에 제가 시 하나 낭독하고 시작하려고 합니다. 54쪽에 텃밭과 엄마라는 시가 있어요. 이 시를 제가 한번 사회 보기 전에 한번 읽겠습니다. 낭독하겠습니다. 텃밭과 엄마. 텃밭을 마련하고 이것저것 심어놓은 채소들. 언제 클까? 매일 들여다보며 풀을 뽑고 어느 순간 훌쩍 자라 풍성해진 텃밭. 싱싱한 채소들 바구니 가득 채우는 소소한 즐거움. 엄마가 알뜰하게 가꾸셨던 텃밭의 의미를 알겠다. 잘 자란 채소밭에서 환하게 웃는 엄마를 만난다. 오늘 저녁 밥상에도 엄마 웃는 얼굴이 함께 오르겠다. 오늘 신영미 시인의 출간 기념회를 정말 축하드립니다. 이 자리에 또 우리 다솔문학 신년회 겸해서 해서 그런지 굉장히 뜻깊은 해고 또 새해 또 시작하는 시점에 출간 기념회를 한다는 거는 굉장히 좋은 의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올해 무슨 해죠?
올해가 병오년입니다.
네, 올해 말해입니다. 제가 말띠거든요.
오, 환갑이네요.
그래서 올해는 좀 우리 다솔 모든 문우님들이 정말 말처럼 활기차게 움직이면서 살아가는 해가 됐으면 좋겠고요. 자, 오늘 출간 기념회는 아주 자연스럽게 제가 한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주인공 한번 모셔볼까요? 신영미 시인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한번 박수 한번 부탁드려요. 예, 먼저, 예. 오늘 출간 기념회 하는데 잠깐 소감 인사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꽃다발 이렇게 받고 해야 되는 거 아닐까? 꽃다발 시상 소감도 꽃다발 받고 했던 것 같아요.
예, 먼저 꽃다발 한번 드려볼까요?
<laughs> 방송에서 보면.
아, 예. 자, 꽃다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족들이 오셨는데, 예, 꽃다발 드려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우리 작은 딸입니다.
네, 큰 딸, 작은 따님이시래요. 아유.
딸딸이 엄마입니다.
네, 그러면 출간 소감 말씀 한번
제가 그냥 똥볼을 제가 그냥 자꾸 떨어져가지고 그냥
네, 천천히, 천천히 하시죠.
반갑습니다. 바쁘신 가운데 신년맞이 행사와 저희 출판기념회 자리를 마련해 주신 김현희 회장님을 비롯한 우리 다솔 문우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새해 시작에 이렇게 제 첫 시집으로 인사를 드리게 되어 저에게는 참 벅차고도 좀 조심스러운 순간입니다. 시를 쓴다는 건 늘 혼자 쓰는 일기 같은 내 삶의 기록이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한 권이 책으로 나오니 그간 살아온 시간들이 조금 서툴게도 느껴지네요. 이 시집에는 특별한 이야기가 있다기보다는 살아오면서 느꼈던 일상의 마음들, 살면서 쉽게 말하지 못하고 남겨두었던 평범한 감정들이 담겨 있습니다. 혹시라도 이 시들 중 한 편이, 한 줄이 여러분이 어느 하루, 어느 순간에 조용히 닿을 수 있다면 그것으로 제 역할을 다했다고 생각합니다. 늘 함께해 주시고 서로에게 따뜻한 위안이 주는 우리 다솔 문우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새해에는 여러분 일상에도 시처럼 따뜻한 여백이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병오년 새해 붉은 말의 기운을 받아 힘차게 도약하시고 여러분이 가족과 여러분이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이 건강하고 하시는 일마다 뜻과 같이 이루어지시기를 기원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이어서 우리 신영미 시인님의 이 출간기념일을 맞이해서요. 정말 낭송 한번 안 들어보고 싶지 않습니까? 저는 들어보고 싶은데요. 우리 김현희 회장님 나오셔서 책에 있는 내용 하나를 여러분에게 낭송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지금 적어왔어요.
적어왔습니다. 네, 그럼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125쪽입니다. 마이크 안 바뀌었네.
마이크.
아니, 울려서. 마음을 비우고 세상 모든 일 보고도 못 본 듯 듣고도 못 들은 척 그리 살려 했는데 이 소리 저 소리 이 꼴 저 꼴 듣고 보라며 지나가는 바람이 자꾸 날 흔들어대니 멀미가 난다.
반백년 지나며 모서리 다듬은 세월. 자신과 약속도 지키기 힘들다. 흐르는 물에 마음 싣고 또 싣는데 어느새 다가온 황혼. 긴 가뭄 끝 기다리던 단비로 꽃잎에 생기가 돈다. 내가 나눈 사랑의 힘이다.
덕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덕담이라기보다도
네.
그냥 해도 돼요.
우리 다 아시겠지만 우리 1년 전, 아니 5월달인가?
<laughs> 갑자기.
우리 전반기 행사할 때 병원에서 그 수술하셨어요. 지금 <laughs> 우리 투병, 암 투병 중이셔요.
음,
대장암 투병 중이셔요. 아, 좋아지셨죠? 네, 좋아지셨.
괜찮아요.
저는 이제 전화 이렇게 한 번씩 하면서도 또 어떤 목소리로 받을까 막 걱정돼요. 밝은 목소리를 받으니 괜찮으시죠? 여기도 우리가 이제 원래 이제 첫 시집은 다 이렇게 출판 기념 해주기로 또 했지만 너무 또 특별하게 <laughs> 특별한 마음이 들어서 진짜 더 진짜 해드려야 되겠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병은 그런 것 같아요. 갑자기 어느 날 찾아왔는데 남의 일 같은 일이 내한테도 일어나더라고요. 근데 병이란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천백승할 수 있다 그러죠. 모르는 병이 어려운 거지 아는 병은 내가 아는 만큼 대처하고 나가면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해서 저는 그냥 내 삶의 일이라고 생각하고 즐겁게 받을 일을 해요. 사람이 인명은 제천인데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데 하루를 살아도 즐겁게 살자는 게 제 생활 신조입니다.
하여튼 건강하시라고.
밝게 살겠습니다.
아, 갑자기 뭉클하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신영미 시인님과 같은 지역에 살고 있고요. 또 오랜 세월 동안 또 옆에서 같이 문인활동도 하고 있어서 어찌 보면 좀 너무 좀 우리 회장님 말씀하셨는데 마음이 좀 아픈데 너무 밝게 보이셔가지고 또 티를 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은연중에 마음 가운데 좀 용기가 되지 않나 싶어요. 아무튼 올 한 해 동안은 더 건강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도 건강하십시오. <laughs>
기도하겠습니다.
애기가 지금 식사 중이에요.
애기 때문에 안 돼.
아, 그래.
아니, 작은 딸이 하면 되죠.
그러면 예, 작은 따님 좀
여기 또 우리 작은 따님인데.
아니, 사이가 해도 되지 꼭 딸이 해야 돼요?
그래요?
아니,
네.
큰 사위 작은 딸이 나오면 되겠네. 작은 사위 나오면 한 장에 목돈 나왔고.
아니면은 저희 사회님 한번 모셔볼까요? 이런 그냥 읽어주시면 돼요.
제가
그러면 예. 아니,
형 그래, 형이 한번 하세요.
예.
예.
아니 이렇게 와서 또 용기를 한번 주셔야지 어떻게 하겠습니까? 자,
사회자님은 옆으로 좀 나와주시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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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예.
아니
마음에 와닿는 시를 이렇게 한번 크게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안 보여. 독이란 거야. 안 된다. 내가 읽어. 그냥 내가 읽어. 아, 눈이 안 보여. 저쪽에.
제가 해볼게요. 네, 박수 한번 부탁드려요.
어느 페이지 38페이지에 있는
네.
38페이지.
38페이지.
어느 부부, 그와 그녀는 궁합을 봐도 별자리 운세를 봐도 찰떡 인연이라고 두 눈을 찾아왔겠지. 사랑에 취해 장밋빛 세상이 선명히 비추고 넘칠 때 쿵쾅쿵쾅 심장 소리 들으며 그녀의 하얀 드레스를 그 남자는 멋진 턱시도로 입고 결혼 행진곡을 올렸지. 시간에 담겨 저만큼 가다가 다시 만난 봄, 꽃을 피우는 소리 들린다. 여름이 가고 가을이 가면 한 번쯤 돌아봐야 할 겨울이 오겠지. 그 겨울, 두 부부는 손잡고 하늘을 올려다보겠지. 마음의 봄을 담고 넉넉한 여유를 즐기고 있겠지.
몇 쪽이세요?
저요?
<laughs> 아, 저 시력이 안 좋아가지고
49, 49. 고향의 밥상. 아버지 마음, 엄마 손길, 고향의 숨결. 추억이 담긴 따뜻한 밥상. 오늘따라 가족이 더 그립게 엄마 손맛이 난다. 다들 잘 있는 건 알지만 그래도 많이 보고 싶다.
오, 예, 내려가지 마시고요. 우리 예,
가족 사진 찍어요. 가족 사진.
그래, 가져가.
한 말씀 하시고.
가족 사진 예, 한 말씀 좀 나눠주시죠. 또 오늘 참석하셨는데 소감이 어떠신지.
글쎄요, 제가 여기 이제 초록회 저 집사람하고 간 게 처음인데 집사람이 요새 좀 몸이 안 좋은 상태로 저 마음도 역시 좀 무겁습니다. 제가 뭐 뒷바라지 해주느라고 제대로 해주는데도 제대로 못 해주는 것 같고, 그래서 올해 첫 그 신영미 씨가, 우리 신영미 씨가 첫 시집을 냈는데 앞으로 뭐 2집, 3집, 4집 낼 때까지 제가 뒤에서 좀 이렇게 많이 좀 힘을 쓰겠습니다.
네, 따님. 네.
따로 드릴 말씀 없고 건강하셨으면 좋겠고 앞으로 계속 이렇게 시 지으면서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애기 있나 보네?
우리 딸 8개월
아.
네.
됐어요.
자, 가족 사진 한번 먼저 찍겠습니다. 그대로 계시고 나와서 가족 한번.
영진이 형님이 안 하니까 영진이가 해야지.
아, 예, 가운데로 모시겠습니다. 아주 멋지게 한번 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멋지게 할 수는 없고요.
멋지게 해야 돼요.
그냥 진심을 담아서만 할 테니까 멋지게 들어주십시오.
아, 예.
근데 시간 오래 잡아먹으려고 일부러 긴 거 골랐어요.
몇 페이지예요?
뭐예요? 약 드시고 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잡아먹어도
새 출발하는 42쪽입니다.
몇 페이지냐고요?
새 출발하는 딸과 사위에게. 결혼은 서로 다른 두 사람이 만나 같은 곳을 바라보며 함께 걷는 여정. 두 갈래 길이 나오면 망설이지 말고 서로 서로 의지하며 힘이 되어 밝고 사랑이 넘치는 긍정의 길로 가기를. 이제부터는 두 사람이 하나 되어 서로가 서로에게 우산이 되어 비를 맞지 않기를, 서로가 서로에게 기대어 따뜻해지기를, 서로가 서로에게 위안이 되어 외롭지 않기를, 둘이 함께 예쁜 보금자리에서 늘 행복하기를. 살다 보면 비바람 부는 날도 있으리니 폭풍 후에 흔들리지 않는 나무가 어디 있으랴. 깊은 사랑과 굳은 신념으로 깊이 뿌리내린 나무, 찬란한 꽃을 피우고 튼실한 열매 맺듯 구름 위에는 항상 태양이 빛난다는 것 잊지 말기를.
결혼은 이 세상에서 가장 고귀한 축복받은 언어. 서로가 서로의 잔이 비지 않도록 채워주기를. 매 걸음 걸음마다 평화가 있기를. 하루를 천년같이, 천년을 하루같이 사랑하며 살기를. 사랑하며 살기를. 파이팅!
광주에서 해갖고 너무 먼 데서 결혼을 해갖고.
네, 한 분 더 모시겠습니다. 네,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임신부
두 사람.
아니, 이렇게 상관없어요.
아니, 네, 드신 분들 제가 예, 자원하신 분들 더 하셔도 됩니다.
그럼 가위바위보 해. 한 명만 더 하려고요?
예. 아, 부회장님.
이 시집을 미리 받아보고요. 상당히 차례대로 읽어가는 와중에 상당히 감동이 온 시기 때문에 한번 낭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다 앞에서 나는 한 방울의 물, 목마름도 갈증도 없는 모여 모여 사랑이 된 나는 한 방울의 물. 상당히 적지만 여기에서 제가 감동받은 게 결국 물 한 방울도 한 방울이지만 바다 자체가 한 방울입니다. 바다. 그래서 비로소 신영미 작가, 시인이 결국 바다라는 거죠. 한 방울의 물. 여기에서 상당히 감명을 깊게 해서 제가 낭독을 해드렸습니다.
예, 저는 예쁘게 나올라 가운데 살래요. 예, 첫 시집 출판 이 산천의 산호라니 너무 축하드리고요. 이 시집 제목하고 너무 지금 사시는 이 삶이 딱 맞아서요. 어쩜 이렇게 시집 제목을 잘 지으셨을까 받는 순간 그 생각을 했어요. 신영미 선생님하고는 제가 이렇게 같이 인연이 된 게 2009년에 만났거든요. 예, 같이 만나서 저랑은 이제 개인적으로 제가 언니 이렇게 언니 동생 하는 사이인데요. 제가 처음 알았을 때는 이천 시내에 사셨었어요. 예, 근데 지금은 정말 산촌에 사세요. 예, 그래서 어머 시집 제목이 어쩌면 이렇게 잘 맞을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읊을 시는요, 120쪽 눈 속에 핀 매화입니다. 눈 속에 핀 매화. 신영미. 철늦은 눈 하염없이 내리더니 매화 몇 송이를 덮었다. 안타까운 마음에 가까이 다가가니 가지마다 쌓이는 매화꽃으로 다시 피었다.
매화꽃이 눈을 불렀는지 눈이 매화꽃에 반해 찾아왔는지 내 안에 그대 생각처럼 하염없이 내렸다. 눈 속에 핀 매화 눈인지 매화인지 향기로 알았다. 축하드립니다.
방송하세요?
네.
어디 가서
아무 말 안 할게요. 2월 신영미.
몇 쪽이에요?
106쪽입니다. 2월 신영미. 2월은 겨울의 끝자락. 아쉬운 듯 머뭇거리는 겨울에게 그만 떠나자며 토닥이고 있다. 2월은 막 다가온 봄에게 오히려 귓속말로 오랫동안 기다렸지 자리를 양보하고 웃으면서 떠난다. 그래서 2월은 더 멋진 나를 웃으면서 만날 수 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많이 배고프시죠?
예.
네. 네, 이제 식사할 시간이 된 것 같아서.
아니, 이제 오셨어. 이제 오시면 시 하나 낭송하라고.
아, 그래요? 예. 예.
앞으로 나와보세요.
예, 앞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예.
먼 데서 오셔가지고
아, 예, 아유,
본인 소개하시고.
예.
저 윤희라고 하고 작년 송년 모임에 왔었는데요.
네. 어디서 왔어?
아, 세종에서 왔고 나이는 73년생입니다.
세종.
네.
그렇습니다.
예, 오신 김에 그냥 시 한 편 낭독 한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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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무거나 말씀하면 되고.
어떤 이쪽
예. 아니, 예, 이쪽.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이쪽으로 오시면 이제 사진이 멋지게 나와요.
예. 페이지 몇 페이지죠? 몇 페이지 수?
57페이지
예, 57페이지.
낭독하겠습니다. 한 발 한 발 기우뚱 기우뚱 아기가 걸음마를 합니다. 장하다 우리 딸! 엄마가 환하게 웃고 있습니다. 한 발 한 발 조심조심 엄마가 힘없이 걷습니다. 미안하구나. 괜찮아요 엄마. 딸이 손잡아 드립니다. 세월의 도돌이표 속에서 마주한 엄마와 딸, 그 사이로 산들바람이 불어옵니다. 얼굴에 꽃이 핍니다.
신영미 시인의 출간 진심으로 다시 축하드리고, 단체 사진 찍고요. 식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나오시 좀 정리할까요?
정리를 해야죠.
그러면?
오빠 우리 세상에 이렇다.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가져온 사람 있을 거 아니야.
케이크 커팅식 해야지.
아, 케이크. 라이터 있는 사람 있어요, 라이터.
아, 라이터?
네.
주머니에 넣어, 주머니에.
잠깐 여기 있어요.
아까 가족도 나왔을 때 하는데.
다시 나오라 그래. 이걸 보여야 되는데. 이렇게 놓으면 안 돼.
앞쪽에.
누나.
다 맞춰라.
자, 이쪽에 신영미 시인 나오시겠어요? 주인공 앞으로 나오시죠.
라이터 불 좀 켜주세요. 라이터 있는 거. 라이터 해가지고
아, 내 거예요.
네, 가족들 나오시죠.
아유.
네.
아까 축하하면서 다시 해야 되고.
예, 축하합니다. 한번
다시 한번 좀 나와보세요.
아, 가족분들.
가족분들 나와보세요.
가족분들 나오시겠어요? 네, 케이크 커팅하겠습니다.
엄마 오늘 너무 행복하겠어요.
들어가시고.
자, 여기 주목해주세요. 끝나면 불면 돼요.
오, 축하합니다.
같이 불어, 같이 불어요.
네, 하나, 둘, 셋.
내 손을 접고 이렇게 해가지고.
네. 아, 도와주셔서 사진 한번 찍게.
네. 감사합니다.
네. 그대로 계시고 단체 사진
들어가지 마세요.